여러분, 세상에서 가장 비싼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? 바로 문제가 터진 뒤에야 수습하려는 겁니다. 진짜 현명한 사람은 문제를 미리 막거나 피해를 최소화하는 사람입니다. 불이 난 다음에 소화기를 찾는 게 아니라 불이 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는 거죠. 하지만 우리는 자주 괜찮겠지 하며 방치하다가 더 큰 비용을 치릅니다. 예를 들어 건강을 생각해봅시다. 아플 때마다 약으로 버티는 사람과 평소에 운동식 습관으로 미리 관리하는 사람, 장기적으로 누가 더 건강할까요? 당연히 예방하는 사람입니다. 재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. 위기 때 허둥대며 대출을 막는 게 아니라 미리 비상자금을 마련해두는 사람이 훨씬 안정적입니다. 반전은 여기 있습니다. 우리는 늘 당장의 편안함을 선택하면서 나중에 치를 대가가 더 크다는 사실을 잊습니다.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은 말했습니다. 사람은 즉각적인 보상에 끌리고 장기적 손해를 과소평가한다. 그렇다면 실천 방법은 단순합니다. 첫째, 내 삶에서 반복되는 문제를 적어보세요. 둘째, 그 문제를 사전에 차단할 작은 행동을 정하세요. 셋째, 당장은 귀찮아도 꾸준히 실행해보세요. 예를 들어 늦잠으로 지각한다면 전날 밤 알람을 두 개 맞추고 준비물을 미리 챙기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사라집니다. 중요한 건 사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. 결국 삶을 바꾸는 힘은 위기를 막는 선제적 대응에서 나옵니다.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. 불행은 준비되지 않은 자를 가장 먼저 덮친다. 그러니 오늘 꼭 기억하세요. 문제를 막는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큰 위기를 지켜줍니다. 여러분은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. 잘 될 겁니다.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할 예방 습관을 하나 남겨주세요. 그리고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언젠가 여러분도 문제를 미리 막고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.